오늘은 82년생 여자분 사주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 사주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들하고 하나씩 하나씩 사주를 풀어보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사주는 술월에 태어난 신금사주다. 그 신묘일주를 가지고 태어난 사주인데 82년생 여자분 사주입니다. 이 사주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주 풀 때 제일 중요한 게 용신이죠. 용신. 용신이 뭐냐? 내가 쓰는 그 신이 무엇이냐, 이게 제일 중요한데, 토생금 해서 이것은 이제 정인이 용신이 되고 정인격이 되는 거죠. 정인격을 가지고 태어났다. 그런데 실제 보면은 이 정인격에 그 인이 투출된 것도 아니고, 이 지장간을 보면은 그 인하고 살하고 투출, 그 지장간에 있는데 천간에 투출된 게 없어요. 그러면은 이 사주는 기본적으로 월지에 있는 정인격을 바탕으로 사주를 풀어야 됩니다. 그래서 정인이 인을 가지고 있는 사주인데 천간에 투출된 거는 겁재가 상관을 생하는 이런 구조로 돼 있다. 그래서 그 인을 가지고 태어난 사주가 이렇게 식신이 있으면은 원래 직업적으로 보면 자기가 배운 걸 가지고 잘 활용해서 쓸 수 있는 사주다. 만일에 학교 선생님이 되면은 자기가 배운 지식을 학생들한테 잘 가리키는 그런 이제 그 사주가 되는데, 이 사주가 기본적으로 이제 제일 안타까운 게 두 번째 상신이 있어야 되는데, 이 인격은 관이나 살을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래서 관이나 살이 있을 경우에 <clears throat> 이 인격은 관이나 살이 있을 경우에 관인상생, 살인상생 해가지고 내가 어떤 벼슬을 하게 되는 그런 이제 사주가 될 수 있는데, 이 인에 관이나 살이 뜨지 않으면은 소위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백면서생이 되는 거죠. 옛날 선비가 글공부는 열심히 했지만 벼슬에 나가지 못하는 그런 이제 그 사주가 이런 사주다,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또 하나, 이 사주에 인은 재를 보는 게 제일 안 좋은데 배우자궁에 재가 있고 자식궁에 재가 있습니다. 이럴 경우에 소위 말해서 인이 묘술합하고 목극토 해가지고 내가 어떤 그 공부를 계속 해야 되는데 재 때문에, 아버지나 아니면 내가 돈 때문에 공부를 계속 못하는 케이스가 발생될 수도 있고, 여기 보면은 그 배우자 자리에 재가 있어가지고 배우자 운도 약하고 자식 운도 약한 그런 사주다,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이 인에 상관을 하는 것은 뭐 그 인수봉 상관이 돼도 괜찮지만, 그래도 천간이 이런 식으로 상관의 기가 맺혀 있으면은 관이나 이렇게 떴을 때 그 상관경관이 돼서 안 좋죠. 기본적으로 배우자 운이 약한 사주가 됩니다. 배우자 궁 자체도 재가 있고 천간에 관이 왔을 때 상관이 관을 극하기 때문에 이런 사주는 배우자하고의 연이 좀 약한 사주다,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실제 게다가 또 이 사주는 이제 무관사주가 되는 거죠. 여자한테 관이나 살은 남자가 되는데 기본적으로 사주 원국에 관살이 없고 그 다음에 관살이 투출되더라도 상관이 그 관이나 살을 그 제살하거나 그걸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사주는 배우자 운이 좀 약한 사주다. 배우자하고 연이 없다. 실제 이분이 82년생인데 아직 결혼을 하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배우자가 들어오더라도 그게 쉽게 매칭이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다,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사주 같은 경우에는 배우자하고 그 만나기도 쉽지 않고, 그다음에 결혼해서 살아도 그 어떤 해로하기가 쉽지 않은 사주 중에 하나다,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이러한 그 사주도 운이 어떻게 흐르느냐에 따라서 다른데 한번 그 운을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렸을 때는 이제 금기운으로 흐르는 거죠. 금기운으로 흐르고, 그 다음에 나이 들면서 이제 화기운으로 흐르고요. 그 다음에 더 이제 말년 후에는 이제 재운으로 흐르는 거죠. 목방으로 흐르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사주의 대운을 보면은 금기운으로 흐르면은 인을 가지고 있는 사주가 금기운으로 흐르는 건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 금기운으로 하면 토생금 해가지고 비견겁재 운이 들어오는데, 이럴 때는 이제 이 인의 재가 안 좋은데 그 재를 칠 수 있어서 상당히 괜찮은 그 운이 되고요. 그 다음에 화운으로 흐르면은 이 지지에서 목생화 화생토 해가지고 이 재가 관을 상하고, 관을 생하고 관이 다시 이렇게 인을 생하기 때문에 이런 이 관방으로 흐르는 것도 괜찮습니다. 그러나 말년에 그 재운으로 흐를 경우에는 이게 재극인이 되는 거죠. 그 인을 쓰는 사주는 재만 안 보면 되는데, 이럴 때 말년에 재로 흐르기 때문에 이 말년운이 조금 그 안 좋은 부분이 있다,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대운 하나씩 보면은 9살부터 19살까지 이것도 이제 만 나이로 이제 우리가 따져봐야 되는데, 이 그 겁재 운으로 오면은 이 재를 칠 수 있어서 이때는 괜찮습니다. 그 다음에 이 기토가 인이 투출돼 가지고 상관을 극하니까 이것도 괜찮고요. 그 다음에 이 신금이 오더라도 이 재를 극하기 때문에 괜찮고, 그 다음에 이 무토가 이 상관, 그러니까 인이 떠서 상관을 극하기 때문에 이것도 괜찮습니다. 그러나 여기서 또 한 가지, 이렇게 어렸을 때 비견이나 겁재 운으로 흐르면은 이 부친덕이 약하게 됩니다. 부친덕이. 이 재를 치는 건 좋은데 비견이 이렇게 재를 극하면은 부친이 좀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 이분은 이 비겁방으로 흐를 때 부친이 돌아가십니다. 그래서 부친덕이 조금 없는 그런 사주가 될 수 있다. 재 자체가 부친덕도 없고, 이 성으로 보면 부친덕이 없고, 궁으로 보면 배우자덕, 자식덕이 없는 그런 사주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비겁방으로 흐를 때, 보통 자녀가 비겁으로 흐르면은 그 아버지가 좀 안 좋아집니다. 그래서 크게 안 좋게는 사망을 하고, 아니면은 이제 그 부모가 이혼하고 해서 아버지하고 좀 따로 살게 되거나 아버지 사업이 좀 망하는 그런 이제 경우가 있는데, 이분 경우에는 이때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그런 이제 아픔을 겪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때는 이제 소위 우리가 얘기하는 그 관방으로 흐르기 때문에 인이 있을 때는 관운으로 흐르는 게 좋죠. 화생토, 목생화 화생토에서 재도 일단 통관시키기 때문에 이 운이 다 좋습니다. 그러니까 이 정인의 편이 들어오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. 그 다음에 이 화극금 해가지고 살이 들어오는 것을 정임합 해가지고 상관이 합살하는 것도 괜찮습니다. 이것은 상관은 일단 우리가 제해야 되니까. 그 다음에 그런데 여기 이제 39세부터 49세 사이에 그 지지로서는 인옷을 화해가지고 그 인에 이제 그 살이 들어오는 것도 괜찮은 부분인데, 여기서 이제 그 상관이 관을 때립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 남자를 만나더라도 매칭되기가 상당히 좀 힘드는 그런 사주가 된다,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. 이 49세부터 59세 사이는 이제 그 금극목에서 재운이 들어옵니다. 재운이 들어오는데 이 인을 쓰는 사주는 이제 재운이 좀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이게 수생목에서 재가 살아나는 부분도 있고, 그 다음에 을경합에서 이럴 때는 겁재가 좀 역할을 하죠. 그래서 겁재가 을경합하는 것도 괜찮습니다. 이 재라는 건 어차피 이 정인격에 대해서는 그 병이 되기 때문에 재는 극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런 이제 목기운이 들어오더라도 이 겁재가 어느 정도 블로킹이 돼준다. 그러나 여기 또 금생수 수생목해서 목기운을 또 통과시켜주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이 천간으로 재운이 들어오면 안 좋습니다. 우리가 흔히 사주에서 그 재물운이 들어오면 다 좋다고 이렇게 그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. 재는 인격이나 살격에서 재가 들어오면은 재생살, 재극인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재물운이라고 해서 다 좋아지진 않고 그 사주의 용신이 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칠살격이나 정인격, 편인격 이런 인을 쓰는 사주는 재운이 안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오히려 이때는 재물을 벌려다가 내가 가진 것부터, 인이라는 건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되거든요. 그래서 재물을 벌려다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잃는 수가 생깁니다. 그래서 인격의 재운은 안 좋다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가 있고, 이 이제 진이 들어올 경우에는 인에 인 들어오는 건 크게 나쁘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69세에 이제 그 상관에 식신이 들어오는 것도 그렇게 식상이 혼잡되기 때문에 좋지는 않고, 여기에 이제 재운이 들어오는 것이 안 좋습니다. 이 인을 극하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 이제 말년에 내가 가진 것을 잃는 수가 생기고 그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이 70대, 80대 운이 이 여자분한테는 그렇게 좋은 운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이 그래도 괜찮을 시기에 내 재물을 모아가지고 노년을 대비하자면 노년이 상당히 좀 힘들어지는 그런 사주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결혼을 안 하게 되면 이제 홀로 이제 그 노년을 맞이해야 되는데, 이럴 때는 어떤 재물 쪽으로 어떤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상관에 상관 들어오고 이 그 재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 그 재물 쪽이 내 가진 것을 좀 잃을 수 있고 그 말썽도 생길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 정인격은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재운이 올 때 좀 조심을 해야 된다. 재물운이 왔다고 해서 재물을 번다 이렇게 생각하면 큰 오산이고요. 재를 벌려다가 내 가진 것을 잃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그 어떤 그 재물, 이때는 이제 재물에 어떤 욕심을 내서는 안 된다. 오히려 내 가진 것을 지키는 쪽이 훨씬 낫다. 인을 보는 사주는 관이나 살운이 좋고 비겁운도 괜찮고 그 다음에 식상운도 괜찮은데 이렇게 재운만큼은 별로 안 좋은 그런 그 사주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그 82년생 여자분 사주를 가지고 정인격에 대해서 한번 풀어봤습니다.